진짜 여기 저희 모임에 와서 나 웃지. 아, 무슨 일이 없어요.
아, 그래도 요새 공원 여기를 왜 온다?
그걸 왜 신경 쓰냐고, 그거를.
왜 신경 쓰이지, 이 사람아.
아, 나 쳐가지고 왔는데. 왜 뒤에서 나이도 못 보게 생겼는데.
에이씨.
에이.
아, 우리, 자, 사이사육 님 반갑습니다. 장미 선물 감사합니다. 랜덤 아이디라 사이사육 님. 자, 사연 받겠습니다.
나이스.
Nice par.
아이, 진짜.
아, 이렇게 재밌는 모습을 우리 사연 받아가지고.
자, 저 카메라 돌려요. 카메라. 카메라 돌려요, 지금. 지금 저거, 저거 찍어야 돼요, 저거. 저거 찍어야 돼.
나이스 월.
어, 장축 터트릴 차례.
저거 찍어야 돼. <laughs> 저거 찍어야 돼. <laughs>
홀컵 우측 끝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안 한 거 맞네요.
지는 듣고.
나이스 버디.
안 해, 안 해, 안 해.
이
왜? 지 거면서 뭐, 한 번만 더 해봐라, 내가 이제.
자,